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다리 베프옥션의 빌딩 남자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처음에 경매를 해야 되겠다 안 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할 때, 아, 이천십이 년도가 좀 안 됐을 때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서 책을 한 삼십여 권 사가지고 봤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저, 제가 전 돈도 없었고 뭘 없었는데 어쨌든 이걸 해야 되겠는 거야. 그래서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한 그 책을 좀 보면서 뭐가 됐냐면, 아, 내가 그때가 이천십이 년도잖아요. 지금 십구 년도니까. 그죠? 이천십이 년도. 한 이천 년대 전까지, 이천 년 초반까지, 이천 년 초반까지는, 그죠? 이천 년대 전까지는, 아, 경매하면 그냥 돈인 거예요. 그냥 돈이었어요. 그러니까 뭘 하나 사도 거의 반값에 사가지고 바로 팔아도 돈이 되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그냥 경매하는 거는, 근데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죠. 하는 사람이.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사가지고 바로 팔고 사가지고 그냥 바로 팔고 해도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 돈이 후후 남은 거야. 근데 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야. 저도 몰랐었고. 제가 아는 형이, 그때 제가 아는 형이 경매한다고 막 왔다 갔다 했어요. 그분은 운동하시는 분. 등치가 백구십에 백이십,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나? 예. 친구들도 다 그런 분들이야. 예. 그때, 그때 경매장에 가면 그렇게, 어이!
멘토님하고 완전히.
예, 예. <laughs> 그런 분들이 경매에서 돈 좀 벌죠. 예, 그때, <laughs> 옛날에. 어쨌든. 근데 그 이후에, 그 이후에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 그때는 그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 뒤로는, 아, 이게 뭔가 좀, 이게 매매 차익을 봐야 되는구나. 이제 매매 차익을 볼 수 있겠다. 근데 그 시기가 간 거예요. 왜? 사람들이 이천 년 후반부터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시작했어요. 이천 년 후반쯤인가? 그때부터 제 생각에는. 근데 일반인도 막 책을 내고 책을 써가지고 막 경매를 알리고 그러니까 책도 막 이렇게 팔리고 막 저도 그래서 알게 되고 막 이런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제 사가지고, 사가지고 그냥 팔아서 시세차익 내는 것보다는, 물론 그때도 물건이 있었는데 일반적이지 않은 거예요. 좀 신경 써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월세 수익을 내야 되는구나. 이렇게 제가 파악을 했어요. 월세 수익. 월세 수익을 내야 돼. 그래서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월세 수익을 보려고, 월세 수익을 내는 거는 아주 소자본으로 아주 저렴한 집들을 사서 어, 막 늘리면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손발이 피곤하긴 하겠죠. 네, 손발이 피곤해요. 왜? 돈이 없으니까 그 정도는 내가 해야 되는 거죠. 그 정도는 제가 해야 되는 거죠. 되게 어두워져.
그 정도는 제가 감안하고 막 노력을 해야 되죠. 그래서 월세 수익을 봤는데 제가 그때 하면서 이제 거의 칠, 팔, 구 년 되잖아요. 지금도 시세차익 볼 수도 있고 월세 수익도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무슨 생각했냐면, 아, 앞으로 부동산은 개발이, 개발을 하면 돈 벌어요. 개발하면. 근데 경매하시는 분은 개발할 생각 별로 안 하거든요. 근데 경매하는 분들이 이제 그 뭐야 그런 집들을 경매로 해서 개발하는 걸 생각하시면 돈을 많이 벌 거다. 저는 그래서 그런 쪽으로 갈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시면 참 좋지 않나? 돈을 벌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에요. 이런 비 새는 집은 개발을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 동네 땅값이 얼마일까요? 평당. 서울시의 최소 땅값이 얼마예요?
사천, <clears throat> 아까 이십 평에 오천, 오억이니까.
음, 그러니까 최하 안 좋은 땅도 한 이천 되거든요. 요 근처 땅이 육천이에요, 평당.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지하철 바로 옆이었죠.
네.
얼마 정도 될까요? 사천?
사천,
사천이면 되면 얼마예요? 이십 평인데. 팔억이에요? 얼마 나왔어요? 지금 최저가?
이억.
이억 오천. 땅값만 보면 괜찮은 거예요? 단지 길이 없어서 간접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이런 <laughs> 상황에서.
맹지.
<laughs> 그렇죠. 그럼 그걸 어떻게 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만들기만 하면 되게 돼 있죠. 내가 혼자 못 만들면 어떻게 돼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해봐야 되겠죠. 그게 이제 개발하는 그 노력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땅값은 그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 해가지고 그런 어떤 개발 쪽으로, 개발 쪽으로 신경을 쓰면은요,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경매 시작할 때 앞으로는 그렇게 될 거야. 그래서 이제 돈이 좀, 근데 이제 돈이 좀 생겨야 돼요. 주택은 어차피 내 돈이 좀 묶여야 되는 거고, 전 시작할 때 돈이 없었고, 그래서 근래에는 이제 작년부터 이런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투자했어요. 전 리모델링도 좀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아니면 개축, 증개축 해가지고 하고, 그 매매하든가 뭐. 그 뭐야, 서울에는 진짜 저 주차하면 좋은데 주차 없이 그냥 바로 진천역이 바로 앞이면은 그냥 뭐 차 없어도 되잖아요. 그죠? 서울 교통 좋으니까. 그게 다 팔릴 거라고 저는 봐요. 근데 길이 없으면 공사하는 게 또 문제야. 사람이 들통을 지고 공사 재료를 날라야 되는 이런 상황.
음.
아, 그죠? 부셔도 다 들통 지고 날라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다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해봐야죠. 근데 분명히 그런 걸 안, 안 하면은 돈을 벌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경매는 시세 차익이었고, 그 뒤에는 월세 수익이었고, 지금 앞으로는 이제 뭔가 부동산 개발 쪽으로 가면 경매로 이런 건 되게 싸게 사거든요. 엄청 싸게 사잖아요. 안 사니까 누가. 여러분들 안 살 거죠?
네.
아마 제가 살 거예요. <laughs> 이런 것들을. 그러면 예, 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자꾸 여러분 부동산 하려면 개발하려고 자꾸 생각하셔야 돼요. 그게 제가 이제 큰 맥락을 잡는 그런 상, 상태의 생각입니다. 네.